일상생활 속의 과학 이야기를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안녕하세요. 곽마더 한선화입니다.
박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해 주셨나요?
우리 사람에겐 5가지의 감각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은 어떤 감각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시각을 선택하려고요. 일 때문에라도 이렇게 벌어먹고 살려면 앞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죠. 우리가 만약에 하나를 선택한다면은 이게 대체 가능한 감각인가? 이것이 없어졌을 때 우리 생활은 얼마나 불편할까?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사용하는 감각을 보면은요, 시각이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 시각이 우리 인체의 감각 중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바로 이 시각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눈에 뭔가가 보인다는 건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당연한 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눈에 물건이 보이는 건지 되게 궁금해요.
우리가 물건을 보았을 때 이 물건을 보는 시각 감각은 크게 두 가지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앞에 있는 전안부, 그리고 뒤쪽에 있는 후안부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전안부는 바깥에 있는 물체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카메라의 렌즈와 비슷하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각막, 홍채, 동공 이런 것들이 다 전안부죠. 후안부는 앞에서 받아들인 것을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망막이 대표적인 후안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전안부는 피부에 속하고요. 후안부는 뇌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시각기관, 눈이라는 것은 피부와 뇌가 붙어있는 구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눈으로 들어오는 빛을 통해서 사물을 인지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전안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맨 겉쪽에 각막이 있고요. 이 각막은 홍채를 통해서 수정체로 빛을 전달하게 됩니다. 홍채는 빛이 셀 때는 좁혀주고 빛이 약할 때는 넓혀주어서 빛의 세기를 조절을 해주게 되죠. 각막과 수정체는 초점을 맞추는 데 이용이 돼요. 빛이 굴절을 통해서 가까운 곳에 있는 것, 멀리 있는 것들을 망막에 정확한 상이 맺히도록 두께를 조절을 해주게 되죠. 우리가 흔히 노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노안은 모양체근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눈동자에 있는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 당기게 되면은 수정체가 얇아지고 또 이걸 느슨하게 해주면 수정체가 두꺼워지면서 빛의 굴절을 조절해서 초점을 맞추게 되죠. 그런데 이 모양체근이 느슨해지게 되면은요, 초점을 잘 못 맞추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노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망막이라는 것이 제가 후안부라고 말씀을 드렸죠. 망막은 빛이 들어오는 것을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망막에는 빛을 수용해서 뇌가 이해할 수 있게끔 신호를 전달해주는 세포들이 있는데요. 원뿔세포하고 막대세포라는 것이 있어요. 주로 원뿔세포는 중간에 위치를 해서 색을 구별을 하게끔 해주고요. 막대세포는 밝음과 어두움을 구별을 하게 되어서 망막의 가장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죠. 원뿔세포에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빛의 삼원색이라고 이야기하는 빨강, 녹색, 파랑의 색을 인지를 하게 되죠.
원뿔 세포는 색을 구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희가 흔히 이게 색맹 혹은 색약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그러면 원뿔 세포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가요?
예, 아주 정확합니다. 원뿔세포가 전혀 없거나 한 가지만 있는 사람이 있고요. 또 원뿔세포가 세 종류가 있는데 다른 색을 인지하는 원뿔세포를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이 초록색 바탕에 빨간색과 파란색이 들어가 있는 것인데요. 이 색이 조금 이상하게 보인다 하시면은 내 원뿔세포가 다른 사람과 조금 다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물들도 눈이 있잖아요. 그럼 동물들의 눈도 사람이랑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앞에 보이는 거를 이렇게 인지를 하는 건가요?
동물들도 똑같이 전안부와 후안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람과 다른 점은 망막에 있는 원뿔세포와 막대세포의 구성이 사람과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와 같은 경우에는 원뿔세포가 두 가지 종류의 원뿔세포밖에 없어요. 그래서 개는 노란색과 보라색만 인지를 할 수가 있죠. 고양이 같은 야행성 동물의 경우에는 사람보다 막대세포가 6배에서 8배까지 더 많다고 해요. 그래서 고양이는 밤에 물건들을 더 자세히 잘 볼 수가 있는 거죠. 생명체에 눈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것 같지만요. 사실 그 생명의 역사 38억 년 중에 눈이 생긴 것은 겨우 5억 년 전이에요. 그런데 이 시각이 생김으로 인해서 생명체의 생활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다고 볼 수가 있지요. 먹이를 찾아간다든가 짝을 찾는다든가의 시력이 너무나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생명이 생존하는 데는 시각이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 하나는요. 모든 생명체 중에 흰자위가 보이는 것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사실 흰자위가 시각에 큰 역할을 하는 건 아닌데 왜 중요하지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사람처럼 사회적인 동물에게는 이 흰자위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어디를 보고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할 수가 있어서 사회생활에는 큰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죠.
박사님, 저희가 오늘 눈에 보이는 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 눈앞에 있는 게 그냥 눈으로 들어오면은 똑같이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가끔 눈앞에 있는 게 다르게 보일 때가 있어요. 보통 뭐 착시 현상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착시라는 거는 왜 생기는 거예요?
눈으로 보이는 거는 다 똑같아요. 망막에 맺히는 상은 똑같은데 이것을 뇌가 해석하면서 생기는 것이 바로 착시 현상이에요. 이 뇌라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을 해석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숨어 있는 것은 뭐가 있겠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다, 이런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물건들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착시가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 우리가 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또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1999년에 우리 가운데 있는 고릴라라는 논문이 발표가 되었어요. 한 팀은 검은 옷, 한 팀은 흰 옷을 입고 농구 시합을 하고 있었죠. 피실험자들에게 흰 옷을 입은 팀이 1분 동안 몇 번 패스를 하는지를 세어달라라는 숙제를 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 숫자를 세는 동안 고릴라의 탈을 쓴 여학생이 나와서 가슴을 치고 들어가요. 그런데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의 절반 이상이 고릴라가 나왔다가 들어가는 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시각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감각임과 동시에 또 굉장히 불완전하기도 하죠. 우리 눈은 보고 싶은 것은 보고 보기 싫은 것 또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은 눈을 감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